자, 이석영이 쓴 초신성의 후예라는 수필인데요. 수필은 자, 잘 보세요. 무형식의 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형식이 없다는 거야, 있다는 거야? 있다는 거예요. 있는데 자유롭다. 그런 뜻이야. 미리 주어져 있지 않아서 자유롭다. 형식이 자유롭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냐? 내용이 중요합니다. 내용이 중요한데 이 내용 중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인생관, 가치관이 중요해집니다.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요 지문만 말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풀거나 수능을 풀 때 수필이 나왔다. 그러면 반드시 인생관과 가치관을 찾아야 돼. 그런데 인생관, 가치관 그럼 되게 모호하고 막연하기 때문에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바로 소재를 찾고 소재에 대한 견해를 찾는데 견해는 지향적 가치와 지향적 가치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지향은 플러스, 지향은 마이너스라는 걸 이해하고 읽어야 된다. 그렇지? <clears throat> 자, 이 글은 이제 성찰적입니다. 왜? 자기의 삶을 돌아보기 때문에. 그렇지? 자신의 삶을 돌아봐. 자, 돌아보잖아. 그러면 깨달음이 생겨. 깨달음이 생기는 과정이 바로 사색이고 그 깨달음 바가 교훈이 되는 거지. 그렇지? 제재는 초신성이죠. 초신성. Supernova. 그렇죠? Supernova. 이 supernova가 폭발하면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물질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물질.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물질은 supernova가 폭발하면서 일어난 거야. 그래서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도 다 supernova의 어, 일부분이죠. 그렇지 않고는 수소 이외에 만들어질 게 별로 없어. 수소 헬륨 외에. 그렇지? 우리가 알고 있는 광물들은 다 거기서 온 거야. 그래서 우리의 삶과 공동체를 위한 나눔과 사회 환원의 가치를 유추와 사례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유추가 뭐냐? 유추란 다른 대상을 예로 들면 유추가 된다. 맞지? 사례는 뭐냐? 해당하는 예를 들면 사례가 된다. 내가 A에 해당하는 사례를 들었어. 그러면 예시인데 A를 설명할 때 B를 예로 들어. 그러면 유추가 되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잘 봐. 야, 니네 공부하는데 자기 수준에 맞는 교재를 선택해라. 작년에 내가 가르치던 애가 실력도 안 되는데 정석 실력 풀더라. 그러면 사례야. 야, 니네 자기 수준에 맞는 어? 문제집을 풀어야지. 내가 작년에 어떤 애 가르치는데 그러질 않더라고. 예를 들어서 나 스키 처음 타러 가는데 최상급 가면 되겠니? 그럼 유추야.
왜냐면은 공부와 관련된 얘기를 하는데 스키 타는 얘기를 해. 그럼 다른 사례를 들면 유추. 그렇지? 같은 사례를 들면 사례가 되는 거야. 학생은 박씨군요. 그럼 본은 어딥니까? 본은 땡땡입니다. 본이 어디라고요? 땡땡입니다. 본이 어딥니까? 내가 세 번째 같은 질문을 하자 어리둥절해한다. 자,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방식은 관심을 유발하기 위해 쓰는 거야. 질문을 던지는 방식은 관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쓰는 방식이야. 그 다음에 이제 이 본이라고 하는 것을 그 이름이 오게 된 근본이 아니라 너가 우주 어디서 왔니? 이걸 물으려고 한 거죠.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는 수소, 탄소, 질소, 산소, 황, 인이다. 이거 다 어디서 온 거냐면 광물에서 온 거야, 광물. 그래서 인간은 광물에서 왔어. 원자의 개수로 치면 수소가 전체 육십삼 퍼센트, 질량으로 치면 산소가 전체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한다. 철, 마그네슘, 나트륨 같은 적은 양이지만 꼭 필요한 원소들도 여럿이 있다. 이 마그네슘하고 나트륨 있잖아. 이 이온 상태에서, 그렇지? 광물에서부터 식물로 뽑아진 다음에 그 식물에서 인간인 동물로 오는 거야. 그렇지? <clears throat> 그러면 원소들은 어디서 왔을까? 우주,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수소 원자는 우주 초기 우주 나이가 일 초일 때 대략 삼 분 될 때 만들어졌다. 이거를 태초의 삼 분이란 책이 있어. 선생님은 책을 샀어. 읽진 않았다. 왜? 책은 꽂아놓기 위해서 사는 거지 읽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나 이런 거 샀다? 이러려고 하는 거지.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읽을 필요. 나중에 제가 우리 지금 삼 관 개원하면 거기 세미나실 만들 거거든요. 그 세미나실에 사물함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가방이나 이런 거 놓고 다닐 수 있도록 할 건데 그 세미나실에 제가 책꽂이를 만들어서 거기다 책을 꽂을 때 한번 보세요. 좋은 책입니다. 정말 훌륭한 책이에요. 이 태초에 삼 분에 뭐가 만들어졌느냐라고 할 때 수소 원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수소 분자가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전자를 땡기는 데만 오십만 년이 걸렸어. 그러니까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렸어. 전자를 포함하는 데만. 빅뱅 이론을 정립한 조지 가모 교수는 뜨거운 초기 우주의 작은 입자들이 고속으로 만나 어떻게 수소와 헬륨 원자핵이 최초로 만들어진지 밝혀냈어요. 우리 몸의 핵심 요소이자 기구를 띄우기에 종종 집어넣는 기체이고 미래 자동차 연료로 주목받고 있으며 우주 전체 물질 물량, 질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소는 우주 초기 처음 삼 분간 만들어져 온 우주에 고루 뿌려진 후 오늘날 우리 몸속에 자리 잡게 되었다고 현대 우주론에선 이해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걸 이해해야 돼. 봐봐. 수소 원자가 만들어졌잖아. 수소 원자. 수소 원자가 전자 하나를 붙들어서 수소라는 것이 만들어지는 거거든. 그냥 여기서 수소 원자 핵을 의미해요. 수소 원자 핵이 만들어져. 태초에 삼 분은 수소 원자 핵이 만들어진 거지 수소 원자가 만들어진 게 아니야. 그러니까 사실은 알파 입자가 만들어진 거예요. 태초에 삼 분의 알파 입자가 만들어졌는데 알파 입자는 수소 원자핵과 수소 원자핵이 만, 만나가지고 헬륨 원자핵을 만든 게 수, 삼 분이야.
근데 걔가 전자 구름을 자기 정적 인력, 인력으로 잡아당겨가지고 수소 원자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 빛이 우주로 뻗어나가면서 우주가 형성된 거야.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좀 틀린 거지. 과학적 지식은 부족한 거야. <laughs> 그치? 내가 볼 때는 어? 수소 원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원자 핵 이래야 되는데, 그러면 수소보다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는 어디서 왔을까? 탄소, 질소, 산소는 태양과 같은 작은 별에서 만들어져. 이거 맞아. 그렇지? 우리 은하 내에 태양과 같은 작은 별이 약 천억 개 존재하고, 이게 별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걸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엄청난 온도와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결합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야. 원자 원자 간의 결합을. 원자 원자 결합을 하면서 헬륨도 만들어지고 뭐, 뭐 산소도 만들어지고 탄소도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우리 은하 내에 태양과 같은 작은 별이 천억 개, 보이는 우주 내에 우리 은하와 같은 은하가 또 천억 개 이상 존재한다. 작은 별들은 뜨거운 중심부에서 수소를 핵 융합 발전해 빛을 만드는데 그 과정에서 헬륨이 만들어진다. 빛이라고 하는 거는 순수하게 뭐냐면 에너지랑 같은 거야. 빛이라는 건 에너지와 같다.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하냐면 어, 이런 거야. 봐봐. 어, 원자 핵하고 원자 핵이 만나잖아. 충돌해서 새로운 원자 핵을 만들 때 질량 손실을 겪어. 질량 손실을 겪는데 질량이 손실된 만큼 에너지가 만들어져. 그 에너지가 얼만큼 만들어지느냐? 엠씨의 제곱만큼. 근데 M은 질량이고 C는 빛의 속도지. 빛의 속도의 제곱만큼 에너지가 만들어지는데 그 에너지 자체가 뭐냐? 빛이. 빛. 근데 그 빛이 뻗어나가야 되는데 태양의 중심부에서부터 바깥에까지 뻗어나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뭐 몇 년이라도 만 년이라도 칠천 년이라도 몇 년 걸리는데 부딪혀서 다시 돌아오고 부딪혀서 다시 돌아오고, 그래서 그게 뻗어져 나와가지고 우주로 쫙 뻗어나가는 거야. <clears throat> 작은 별 중심에 수소를 핵융합해 빛을 만들고 그 과정에서 헬륨이 만들어진다. 수소가 고갈되면 헬륨이 핵융합해 탄소를 만들고, 그리고 탄소를 이용해서 산소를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원소들 중 일부는 우주 공간에 퍼져나가고 일부는 수명을 다하는 별의 핵을 이루고 최후를 장식한다. 작은 별의 최후는 주로 단단한 탄소 덩어리, 다이아몬드 별. 다이아몬드를 좋아하는 사람은 죽은 별을 탐사해보길 권한다. 왜? 다이아몬드로 돼 있으니까. 다만 중력이 워낙 세서 일단 착륙한 후에 다시 돌아오기는 거의 불가능하므로 그냥 그곳에서 다이아몬드와 함께 살아야 한다는 점을 알고 탐사해라. 그래서 흥미를 주기 위한 내용이죠. <clears throat> 글을 읽는 사람의 독자에게 흥미를 주기 위해서. 산소보다 무거운 황인, 마그네슘, 철은 태양보다 더 대략 열 배 이상의 무거운 별에서 만들어집니다. 무거운 별은 작은 별들보다 짧고 굵은 삶을 사는데 작은 별이 백억 년 가까이 살 수 있는데 큰 별은 천만 년 정도만 살아요. 워낙 내부가 고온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산소보다 무거운 원소를 연료로 쓸 수 있고, 그래서 훨씬 다양한 핵융합을 통해서 무거운 원소를 만듭니다. 철을 만든 후에 무거운 별들은 초신성 폭발한다. 이게 슈퍼노바의 폭발인 거야. 그렇지?
Melting 상태로 있다가 폭발하게 되는 거야. 큰 별이 초신성 폭발과 함께 일생을 마감할 때 일부 물질은 그 폭발의 잔해물인 블랙홀이나 중성자 별 안에 갇히지만 대부분 우주 공간에 환원됩니다. 만일 초신성이 자기가 만든 귀한 우주 원소들을 우주에 나누지 않는다면 그 후에 태어난 젊은 별은 초기 우주가 만든 수소, 헬륨 등 극히 단순한 원소만 갖겠죠. 태양도 예외가 아니다. 초신성이 원소들을 우주에 나눠주지 않았다면 태양에선 생명체가 있을 수 없죠. 왜? 생명체를 구성하는, 써봐. 생명체를 구성하는 다양한 원소들이 없었을 테니까. 생명체를 구성하는 다양한 원소가 없었기 때문에. 우주 전체를 보면 무기물 우주가 된다. 우주가 시작하고 팽창하고 별과 행성이 만들어지고 은하가 탄생하고, 하지만 평화로워 보이는 우주엔 이렇게 무기물 외에 다른 어떤 숨 쉬는 것도 있을 수 없다. 생명이 없는 우주가 되는 것이다. 만약 슈퍼노바가 없다면. 결국 우리 몸속의 원소 가운데는 수소는 초기 우주가, 그 외 다른 원소들은 모두 작고 큰 별들이 제공한 거다. 특히 산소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대부분 태양이 태어나기 전, 그러니까 약 사십육억 년 전 어느 날에 이 근처에 살다가 초신성 폭발과 함께 생을 마감한 이름 모를 어느 거대한 별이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 중에서 이제 수소가 구름을 이루고 있다가 중심으로 모이기 시작하면서 온도가 높아지면서 태양이 만들어지고, 밖에 있던 무거운 기체들하고 원소들은 그, 그 모이면서 만들어진 회용돌에 의해 가지고 흩어져 가지고 쭉 흩어지게 되는데, 그 흩어지는 거리에 따라 가지고 가벼울수록 바깥으로 흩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가벼울수록 바깥에 흩어지니까 목성이나 이런 데는 가벼운 기체로 된 행성이 만들어지고, 무거운 애들은 안에 모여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수금지화까지야. 그래서 수금지화까지는 암석형 행성이 되는 거고, 그 바깥은 기체형 행성이 되는 거야. 액체나 기체형. 그렇죠? 즉 칠십억 지구 인구는 모두 한 별의 흔적을 공유하고 있다. 따라서 본이 같다. 이거야. 본이 같다. 이 말을 두고 우리는 모두 한 우주 안에 태어난 형제라고 우기는 것과 뭐가 다르냐고 따진다면 달리 변명할 도리도 없지만 신기하지 않니? 우리 몸의 구성요를 이렇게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 이쯤 설명하고 나서 학생에게 묻는다. 학생의 본은 어디입니까? 지혜로운 학생은 수줍게 초신성입니다. 우리 사회도 종종 초신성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자, 이게 이제 유추야. 사회 문제로 뛰어넘어서 설명하기 시작하는 거야. 유추하는 거지. 그럼 초신성이 한 일이 뭐야? 나눔이죠. 나눔. 땀 흘려 이룩한 재화와 기술, 지식, 능력을 아낌없이 사회에 나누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나눔으로써 수많은 사람을 살리기도 한다. 자연의 섭리가 인간 사회와 닮은 예. 그래서 인간 유추다. 언젠가 우리 대학교 강사로 오신 한 연사께서 강연을 다음과 같이 시작하셨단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하고 산다면 여러분 평생 오천 명의 노동에 기대 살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열심히 하면 오천 명을 먹이는 삶을 살 가능성이 크죠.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자, 이 물음의 의도는 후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오천 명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니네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잖아. 공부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거야. 자기만 생각하고 살지 마, 제발. 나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우리도 꼭 초신성과 같구나라고 생각을 했다. 유추야.
초신성이 출발해서 그런가? 초신성이 그저 폭발만 한다면 엄청난 충격을 일으켜 망가뜨리겠지만 초신성은 그 폭발을 통해 중요한 원소를 환원함으로써 우주의 생명의 씨앗을 뿌리게 된 것이 아닌가? 자, 생명의 씨앗, 비유적 표현이다. <clears throat> 은유법이야. 은유법. 생명의 씨앗이라는 뭘 의미하냐면 모든 생명체의 근원이 되는 요소를 뜻하는 거야. 진짜 씨앗이 아니라. 당신은 초신성처럼 살고 싶은가? 하고 의문으로 글을 맺음으로써 독자에게, 그지? 그렇게 살자! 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유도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간접적으로 유도하면서 끝을 맺고 있다. 이렇게 되겠다. 이해되니? 자, 수고하셨습니다.